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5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7번째 시간입니다. 분수의 뺄셈을 해볼까요? 세 번째 시간인데요. 수학교과서 98쪽부터 101쪽까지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쌀과자를 포장하는데 지혜는 리본 2와 4분의 1m를 사용했고 슬기는 리본 1과 2분의 1m를 사용했습니다. 두 친구가 사용한 리본의 길이를 비교해 봅시다 라고 했네요. 지혜가 내가 사용한 리본은 2와 4분의 1m야 라고 했고요. 슬기는 내가 사용한 리본은 1과 2분의 1m야 라고 하고 있군요. 자, 이 두 수를 어떻게 비교하면 좋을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했네요. 우선은 대분수를 비교할 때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죠? 맞습니다. 자연수의 크기를 비교하라고 했죠. 자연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니까 지혜가 2고 슬기가 1이기 때문에 지혜가 더 많이 사용한 것을 알 수 있네요. 두 친구가 사용한 리본의 길이를 각각 그림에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했죠. 지혜는 2와 4분의 1을 사용했죠. 따라서 두 칸을 먼저 이렇게 채워줍니다. 그리고 4분의 1을 채워줘야 되는데요. 4분의 1은 이 한 칸을 4칸으로 쪼개야 되겠죠. 자, 4칸으로 쪼개기 위해서는요. 자, 먼저 가운데를 나누고요. 그 다음을 반으로 나누고 그 다음을 이렇게 반으로 나누면 되겠죠. 자, 그러면 4분의 1은 여기까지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슬기는 1과 2분의 1을 사용했죠. 따라서 먼저 1을 표시해주면 이렇게 되고요. 자, 2분의 1은 한 칸의 절반이죠. 따라서 반을 이렇게 나눠준 다음에 반에 이렇게 색칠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1과 2분의 1이죠. 자, 그림으로 보니까 정말 쉽게 나오죠. 누가 리본을 더 많이 사용했나요? 맞습니다. 지혜가 슬기보다 더 많이 사용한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누가 리본을 얼마나 더 많이 사용했는지 어림해 보세요 라고 했네요. 일단은 우리가 지혜가 더 많이 사용했다는 것은 알고 있죠. 누가에 대한 답은 지혜가 되겠고요. 얼마나 더 많이 사용했는지 어림을 해보라고 했죠. 자, 여기를 비교해 보면요. 여기까지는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같고요. 지금 남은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2분의 1이고 이 부분이 4분의 1이죠. 따라서 한 칸은 채워지지가 않죠. 자, 1보다는 작을 것이다.
이렇게 어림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슬기도 보니까요. 2에서 1을 빼고 분수 부분끼리도 빼야 하니까 1에 가까운 값이 아닐까라고 어림을 하고 있고요. 지혜는 4분의 1이 2분의 1보다 작으므로 1보다 작아지지 않을까라고 어림을 하고 있네요. 자, 우리가 계산을 해보고 어림이 맞았는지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자, 2번입니다. 2와 4분의 1 빼기 1과 2분의 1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라고 했네요. 2와 4분의 1과 1과 2분의 1을 각각 그림에 색칠하고 2와 4분의 1 빼기 1과 2분의 1을 계산해 보세요 라고 했죠. 자, 먼저 그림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2와 4분의 1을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2는 이렇게 채워주고 여기도 이렇게 채워주면 2가 되겠죠. 자, 그리고 4분의 1은요, 4칸 중에서 한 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칸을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과 2분의 1을 표시해 볼까요? 자, 1과 2분의 1은 여기가 1이고요. 2분의 1은 이 두 칸 중에서 한 칸을 칠해야 되죠. 따라서 이렇게 색칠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얼마나, 자, 이번에는 1과 2분의 1을요. 이번에는 1과 2분의 1을 1과 4분의 네모꼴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2분의 1을 이렇게 한 칸을 두 개씩 쪼개면 4칸이 되죠. 자, 그러면 이 4칸 중에서는 이게 두 칸이 되기 때문에 4분의 2라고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2와 4분의 1에서 1과 2분의 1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2를 빼볼까요? 자, 2를 빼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X표를 하겠습니다. X표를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 이 두 칸을 빼야 되죠. 이 두 칸을 빼야 되는데 여기서 한 칸을 일단 빼고요. 여기서 한 칸을 빼고, 자, 여기서 한 칸을 빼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 칸을 빼려면 일단 네 칸으로 나눠야 되겠죠. 자, 선생님이 일단 네 칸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으로 나누고요. 그 다음에 또 각각을 반으로 나누면 어때요? 네 칸이 되죠. 자, 이 중에서 이제 여기 한 칸 하나는 뺐고요. 또 여기 하나만 뺐기 때문에 이 부분을 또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X표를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세 칸이 남았죠. 그래서 이 세 칸이 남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세 칸에 칠을 해주면, 세 칸에 색칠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2와 4분의 1 빼기 1과 2분의 1의 결과는 4분의 3이라는 것을 그림으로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이번에는 식으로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2와 4분의 1 빼기 1과 2분의 1에서요. 먼저 통분을 해서 분모를 바꿔주겠습니다. 먼저 공통분모를 찾아 통분을 해주겠습니다. 자, 2와 4분의 1은 그대로고요. 자, 1과 4분의 네모죠. 자, 우리가 조금 전에 1과 2분의 1은 1과 4분의 2와 같다고 그랬죠? 따라서 여기는 2가 되고요. 자, 4분의 1에서 4분의 2를 뺄 수가 없죠. 따라서 여기 2에서 2를 빼가지고 4분의 1로 내려서 분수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것을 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2와 4분의 1은요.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1 더하기 1과 4분의 1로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1과 4분의 1은요. 1의 경우에는 분수로 나타내면 4분의 4죠. 4분의 4입니다. 그리고 4분의 1은 그대로 이렇게 두면 되니까요. 다시 이것을 고쳐서 쓰면 1과 4분의 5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2와 4분의 1을 1과 4분의 5로 이렇게 고쳐서 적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1과 4분의 2는 그대로 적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4분의 5에서 4분의 1을 뺄 수 있게 되었네요. 자, 이번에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고 분수는 분수끼리 빼보겠습니다. 자, 1 빼기 1이 되고요. 여기는 4분의 5 빼기 4분의 2가 되겠죠. 자, 1에서 1을 빼면 0이기 때문에 앞에 자연수는 사라지고요. 자, 4분의 5에서 4분의 2를 빼면 4분의 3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자, 방금 우리가 풀어본 것은요, 이렇게 분수 부분끼리 뺄 수가 없는 경우였습니다. 4분의 1에서 4분의 2를 뺄 수가 없는 경우였죠. 자, 이렇게 뺄 수 없는 경우는 이 앞에 있는 자연수 부분에서 1을 가지고 와서요, 1과 크기가 같은 분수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 1을요, 자, 이렇게 4분의 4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가분수가 되지만 1과 4분의 5가 되어서 4분의 5에서 4분의 1을 뺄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갔죠? 자, 이렇게 먼저 분수끼리 뺄 수 있는지를 보는 것이 핵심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뺄 수가 없다면 2를 내려서 가분수로 바꿔준 다음에 빼면 문제가 이렇게 해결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자, 문제 3번입니다. 자, 5와 3분의 1 빼기 3과 2분의 1을 서로 다른 방법으로 계산한 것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계산했는지 설명해 봅시다 라고 했네요. 먼저 방법 1을 볼까요? 방법 1에서는요, 5와 3분의 1 빼기 3과 2분의 1을 먼저 통분을 했죠. 네, 이렇게 6분으로 통분을 했고요. 그 다음 6분의 2에서 6분의 3을 뺄 수 없으니까 5를 4와 1로 쪼갠 다음에요. 그 2를 6분의 6으로 만들어서 더해주니까 6분의 8이 되었죠. 네, 이 부분이 큰 변화죠. 이 부분이 이 부분에서 이 부분 이렇게 이렇게 바뀐 것이 중요하죠. 자, 이렇게 하니까요, 6분의 8에서 6분의 3을 뺄 수가 있죠. 그래서 4에서 3을 빼고 또 6분의 8에서 6분의 3을 빼서 그 결과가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빼서 계산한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방법 2번을 살펴볼까요? 방법 2번을 보면 5와 3분의 1을요, 3분의 16으로 고쳤고요. 3과 2분의 1을 2분의 7로 고쳤죠. 이것은 방법 1번처럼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뺀 것이 아니라요, 바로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한 것이죠. 따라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방법을 비교해 보면요, 여러분 생각에는 어떤 것이 더 좋은가요? 방법 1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하니까 분수 부분의 계산이 상당히 편리하죠. 그리고 방법 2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하니까 자연수 부분과 분수 부분을 따로 떼어서 계산하거나 받아들임을 계산하지 않아도 된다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서로 장단점이 있죠? 여러분이 원하는 방법으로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문제 4번입니다. 4와 12분의 5 빼기 1과 8분의 5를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봅시다 라고 했네요. 먼저 3의 방법 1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 보세요 라고 했군요. 자, 3의 방법 1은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빼는 방법이었죠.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4와 12분의 5 빼기 1과 8분의 5라고 쓰고요. 자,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었죠? 맞습니다. 통분이죠. 통분을 해서 이 분수에서 이 분수를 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먼저 12와 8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자, 공약수가 4가 있기 때문에 4로 나누어 보면요. 4, 3, 12, 4, 2, 8이죠? 따라서 공통분모는 2 곱하기 3 곱하기 4가 되겠습니다. 12의 경우에는 3, 4, 12이기 때문에 2가 부족하므로 2를 분모와 분자에 이렇게 곱해주겠습니다. 8의 경우는 2, 4, 8이죠? 따라서 3이 부족하기 때문에 분모와 분자에 이렇게 3을 곱해주겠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해주면 4와 24분의 10이 되고요. 그 다음에 1과 24분의 15가 됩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요. 24분의 10에서 24분의 15를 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네요. 자, 이렇게 되면 4에서 2를 받아내리면서 24분의 24로 고쳐주어야 되겠죠. 따라서 이것은요, 3과 24분의 24 더하기 10으로 바꿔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뒤에 거는 그대로 써주겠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하면 3과 24분의 34가 되고요. 여기는 그대로 써주겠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해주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주면 2가 되고요. 분수는 분수끼리 빼주면 24분의 자, 34에서 15를 빼면 얼마인가요? 그렇죠. 19죠. 따라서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19와 24에는 공약수가 1밖에 없으므로 더 이상 약분이 되지 않죠. 따라서 2와 24분의 19가 답이 되겠네요. 이번에는 3의 방법 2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 보세요 라고 했군요. 방법 2의 경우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하는 방법이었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와 12분의 5 빼기 1과 8분의 5이죠. 먼저 이것들을 가분수로 고쳐보겠습니다. 자, 가분수로 고칠 때는 분자가 4 곱하기 12 더하기 5가 된다고 그랬죠. 따라서 12분의 4 곱하기 12 더하기 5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8분의 1 곱하기 8 더하기 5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해 보면 12분의 48 더하기 5가 돼서 53이 되고요. 자, 이것은 8분의 8 더하기 5가 돼서 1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자, 그렇다면 12와 8을 통분을 해줘야 되겠죠? 12와 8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면 모두 공약수가 4가 있기 때문에 4로 나누어주면 4, 3, 12, 4, 2, 8이 되죠? 그러면 4와 3과 2의 곱이 공통분모가 되죠? 그래서 공통분모를 2 곱하기 3 곱하기 4로 적어주고요. 통분을 해주겠습니다. 자, 12는 3 곱하기 4이죠. 따라서 2가 부족하기 때문에 분모와 분자에 2를 이렇게 곱해주고요. 8은 2 곱하기 4가 8이죠. 따라서 3이 부족하기 때문에 분모와 분자에 3을 곱해주겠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해 보면 24분의 2, 5, 10, 2, 3은 6이기 때문에 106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8, 3, 24고 13 곱하기 3은 3, 1은 3, 3, 3, 9이기 때문에 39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해 주면 24분의, 자, 먼저 106에서 40을 뺀 다음에 2를 더해 볼게요. 40을 빼면 66이죠. 66에다가 2를 더하면 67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67 속에는요, 24가 몇 번이 들어있을까요? 네. 여기다가 만약에 3번이 들었다면 3, 2, 6, 60에다가 3, 4, 12에서 72가 되기 때문에 67을 넘어섭니다. 따라서 두 번밖에 안 들어있죠. 자, 24에 2를 곱하면 2, 4, 8, 2는 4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주고요. 자, 이것을 빼면 자, 6은 5가 되고 10을 내려주고요. 10에서 8을 빼면 2가 되고 2에서 7을 더하니까 9가 됐죠. 5에서 4를 빼면 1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나누어지는 것으로 보아 2와 24분의 19가 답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어때요? 계산 결과가 똑같죠? 자, 여러분이 쉽다고 생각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 연수는 리본 2m 중 1과 5분의 2m를 사용했습니다. 남은 리본의 길이를 구해봅시다 라고 했네요. 자, 사용하고 남은 것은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원래 있던 것에서 사용한 것을 빼면 남는 길이가 나오겠죠. 따라서 2 빼기 1과 5분의 2로 식을 써주면 되겠고요. 자, 여기는 5분의 2를 뺄 수가 없기 때문에 2에서 2를 뺀 다음 5분의 5로 바꿔주는 것이 좋겠죠. 자, 바꿔보겠습니다. 자, 2를요. 1은 그대로 두고 2를 빼서 5분의 5로 이렇게 바꿔주었고요. 자, 1과 5분의 1을 빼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니까 5분의 5에서 5분의 1을 뺄 수가 있게 되었네요. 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면 어때요? 0이 됐죠? 자, 그리고 분수는 분수끼리 빼봅시다. 자, 5분의 5에서 5분의 1을 빼면 얼마가 남죠? 맞습니다. 5분의 3이 되기 때문에 연수가 2m 중에 1m 1과 5분의 2m를 사용하고 남은 리본의 길이는 바로 5분의 3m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학 교과서를 모두 푼 친구들은 수학 익힘책 66쪽과 67쪽을 푼 다음에 영상을 시청해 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